소보, 소보 그분들. 그분들하고 우리하고는 경우가 틀립니다. 왜? 그 사람들은 하면 군위하고 어? 의성하고 공항부지가 확정이 됐어요. 야? 그나마 예를 들어 가지고 우리 같은 경우에는 그래요. 거기서 확정되는 것도 뭐 거기서 뜨고 나르고 전부 다 지랄병을 해야 되는데 그 사람들은 거기에 어떤 이익을 찾으려고 하는 사람들이고 우리는 활주로 방향만 왜 우리 쪽으로 하냐고 그 부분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당신네들이 나는 이해가 안 되는 게 저번에도 여기 와서 그런 이야기를 했는데요. 야? 자, 대구시에 저 무슨 관련한 양반이 이야기 들어보면 웃기네. 오늘 뭐 이제 국방부에서 대구시에 요청했다 하네. 어? 대구시에서 요청할게, 대구시에 요청할게. 대구시에서 활주로 방향을 그 잡아줬다 하네. 아이고, 이 씨발. 입에 욕 난다, 욕 난다, 진짜.
자, 선생님
아니, 거기서 빨리 얘기한 거야!
발언에 신중을 기해 주시기 바랍니다.
아, 신중, 씨발, 잘못하는 사람 확정하라고!
왜냐하면 이 모든 과정이 녹취되고 있으니까 좀 조심해 주시기 바랍니다.
어이, 어이, 아저씨, 아저씨, 녹음, 녹음 맞춰, 녹음해도 상관없고.
어,
근데 나는 내가 하고 싶은 이야기는, 아니, 봐요.
주민 여러분들이 네, 반대하시면 반대하는 의견을 충분히 말씀해 주시되 그것을 공식적인 의견으로 표출하는 것이 있기 때문에 반대하면 왜 반대한다를 말씀해 주시면 됩니다.
나도 이야기하는 권리가 있어요, 권리가. 충분히 할 필요 없잖아요. 자, 그러면은, 그러면, 아니, 박사님.
왜냐하면 그동안의 주민 설명회나 간담회에서는 여러분들이 공식적인 기록으로 남는 의견이 아니었습니다. 오늘 비로소 주민 여러분들이 이 사업에 반대하면 반대한다, 그리고 요구하는 사항이 있으면 무엇 무엇을 요구한다라는 것을 공적인 효력을 가진 법적 효력을 갖는 진술로 만드는 데 의미가 있습니다. 그것을 유념하셔가지고 여러분들 의견 표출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자, 자, 이야기를, 이야기를 다시 내가, 내가, 아니, 자, 이때까지 여기서 지금, 자, 여러분들 전부 오셨어요.
예, 말씀하십시오.
어, 그죠? 우리 주민대표도 뽑고 이야기를 좀 들어봤을 때, 어?
네.
그냥 우리한테 일방적으로, 자, 이렇게 하고 있고, 어? 통보를 안 하고, 지금 방금 전 부장님이 말씀하셨잖아요. 말씀하셨는데, 자, 공항 활주로를 바꿀 수 없다 하는데, 야? 자, 우리 주민들은 전부 다 공항 활주로 방향이 광복입니다.
네.
예? 그런데 그게 지금 안 된다 하는데 우리하고 무슨 이야기를 합니까?
자, 자,
그거 아니잖아요. 자, 자, 지금, 지금 아저씨 이야기를 들어보면은, 야?
네.
아저씨 이야기를 들어보면은, 어? 자, 여기서 의견을 수립해가지고, 어?
네.
어떤 식이든지 그걸 반영하겠다 했잖아.
네.
그런데 이 양반은 안 된다 하잖아. 그런데 이걸 무슨 공청회라고, 공청회라고 합니까?
지금 발언을 잘 들으셔야 됩니다.
아니잖아요.
지금까지는 아까 주민투표를 거치고 지금까지 계획상에서 변화된 것은 없었다라고 얘기하셨습니다.
아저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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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도 살만큼 살았는데, 어? 넓은 놈 가지고요. 그래, 놀리면 안 돼요.
자,
이 양반이 장난치나. 그거는 아니잖아요.
활주로 방향이 바뀔지 아니면 현재대로 갈지는 지,
안 된다 했잖아. 아이고, 여기서 아니 공부 중용이 안 된다 하는데, 어? 아니 바꿀 수 있어요. 한번 물어볼게요. 바꿀 수 있어요.
지금까지는 바뀐 바가 없다.
뭐 없, 없으면 내가 봤을 때 내가 생각해도 안 바뀌어.
자, 예, 알겠습니다.
야?
예, 알겠습니다.
설명해놔도 그런 아니 우리는 왜 오다 놓고, 예? 공청회를 왜 하냐고!
그러면 주민 여러분들께서는 바꿔달라고 오늘 공청회 비로소 요구를 하는 겁니다. 주민 설명회에서는 물어도 보고 여러분들이 이것저것 요모조모 질의를 했지만 공청회는 이제 비로소 여러분들이 반대하면 반대한다. 그것을 공식적인 기록으로 남기고 그것을 공적 효력을 갖는 발언으로 남기는 겁니다.
자, 좋은 말씀인데 우리 우리 저 이때까지 해온 순서상에 오늘이 우리 주민들하고 이렇게 맞대면 하는 거는 마지막입니다. 오늘이 마지막입니다. 구월 십팔 일 날 할 때에도 그런 말씀을 하셨어요. 우리 중령님 절대 안 된다 했습니다. 모든 게 국가 기밀이라고 했습니다. 말씀하셨죠? 그러면 자, 공항 이전하는 데 있어서 모든 게 국가 기밀이면 하나도 손 못 댑니다.
네, 네,
그럼 왜 대구시에서 화물 터미널을 왜 군위로 갖고 갑니까? 그러면 대구시의 세수를 잡기 위해서 군위로 가져가는 거 아닙니까?
네, 네,
그죠? 그러면 제가 하나 마지막으로 제안하겠습니다. 지금 공항 할 때 조금 전에도 박사님 말씀하셨어요. 투표라는 말씀하셨어요.
네, 네,
그러면 우리 국민 시민 주민들 다 통해서 활주로 방향을 바꿀까 안 바꿀까에 대해서 우리 주민 투표를 하겠습니다. 그러면 그에 따라서 나오는 모든 결과에 대해서 우리 공항 뭐, 뭐 중령님이나 뭐 잘릴지 모르겠지만 일단은 따라주실 수 있는지를 요거 확답해 주시면 오늘 공청회에 대한 거는 결론이 날 것 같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자, 거듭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공청회는 오늘 비로소 주민 여러분들의 의견을 공식화시키는 그리고 법적 효력을 갖는 기록으로 남기는 자리입니다. 간담회와 설명회는 이게 무슨 사업인지를 알아보기 위한 사전 단계의 행정 과정이었다면 이제 비로소 여러분들의 의견을 표명하는 자리입니다. 그동안에 여러분들이 머리띠 두르고 데모하고 그리고 관계기관에 전달한 의견들은 비공식화된 법적 효력을 갖고 있지 않은 입장들이었습니다. 공청회는 말 그대로 법에서 보장된 주민 의견 수렴 절차라고 제가 말씀드렸지 않습니까? 그래서 여러분들의 요구사항은 저도 모르고 이 관계기관 담당자들은 알겠죠. 아직은 공표된 바가 없습니다. 비로소 여러분들의 의견이 어떠한지를 공표하는 자리입니다. 그래서 제가 드리는 말씀입니다. 단순 질의보다는 요구할 게 있으면 요구하시고 여러분들이 이 사업에 반대한다고 하면 왜 반대하는지를 천명해 주시면 됩니다. 그것에 대한 조치 계획과 그 다음에 답변의 의무는 관계기관이 가지고 있습니다. 오늘 여러분들은 의견을 듣는 자리입니다. 결론을 내는 자리가 아니기 때문에 저도 그의 입장에 여러분들의 심정을 헤아려서 충분히 듣도록, 그리고 발언 기회를 다 드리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어, 중립적인 입장이라는 걸 거듭 말씀드리고요. 회의가 잘 진행되도록 도와주시면 고맙겠습니다. 그런 취지에서 발언권 드릴 테니까요. 충분히 발언해 주시기 바랍니다. 아까처럼 감정을 실어서 기강된 말씀 하셔도 좋습니다. 단지 법적 테두리 내에서 발언이 이루어졌으면 하는 게 주재자의 소망입니다. 자.